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일 절입니다. 시편 제오 권의 시작입니다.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시의 성격을 알 수 있는데 감사 예배시입니다. 이러한 시의 형태는 제오 권 가운데 열여덟 편이 수록되어 있고요. 또한 제일 권과 제이 권의 비탄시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과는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서는 감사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시편 백칠 편을 지은 분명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인 저작 배경으로는 바벨론 포로에서의 귀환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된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법을 거슬러 행하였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이스라엘을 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포로로 사로잡히게 하셨죠. 이스라엘은 어떤 희망도 가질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나라는 망하고 백성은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가 흩어졌습니다. 거기서 회복을 바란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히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끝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끝이 아님을 그들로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여전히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보시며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말씀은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시의 후렴구 역할을 하고 있는 육 절, 십삼 절, 십구 절, 이십팔 절은 반복해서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당 앞부분을 간략히 살펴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더 가까이 확실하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광야 사막길에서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그들을 고통에서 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로 인해 흑암 중에 처한 그들을 어둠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죄로 인해 사망의 문에 가까웠던 그들을 고치고 건지셨고요. 마치 큰 풍랑 가운데 놓인 배처럼 다급함과 절박한 그 위험 속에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던 것이죠. 이방 땅에 흩어져 있던 그들을 다시 불러 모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최악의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그렇기에 그분의 영원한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붙들어 우리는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무궁하다는 것, 이것은 끝이 없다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아침마다 새롭고 또 새롭습니다. 우리의 감사 역시 계속되어야 하는 것이죠. 한결같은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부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